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에, 오늘은 저희들이 어, 지난주에 강의하려고 했다가 그 방송 사정으로 인해서 강의하지 못한 어, 세계관과 어, 타락에 대해서 저희들이 오늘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그 기독교 세계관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성경적 세계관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 세계관 또는 성경적 세계관은 세계의 렌즈를 통해서 세상을 바라보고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해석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리고 여기서 이 세계의 렌즈라고 하는 것은 바로 무엇인가 하면은 창조, 타락, 구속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지난 시간에는 창조에 대해서 배웠고 오늘은 두 번째 렌즈, 타락에 대해서 저희들이 함께 나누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함께 나눌 공부의 그 주제는 세계관과 타락입니다. 어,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세상들이 하나하나 다 하나님 보시기에 참 좋았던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 보시기에 이렇게 좋았더라고 하는 이 세상이 죄와 악, 또 죄와 고통으로 가득 찬 세상이 된 이유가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이죠. 어, 그 이유가 바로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에 삼십이 절에 여러 말씀에 그 읽어보면은 에, 그 중에 그런 한 가지 이유가 그 나와 있습니다. 그건 여러분이 성경을 찾아서 어, 읽어보면 되겠고요. 어, 그 원인이 뭐냐 하면은 에, 우리가 그 타락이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이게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창조하셨을 때에 그 에덴 동산은 쉽게 말하면 낙원이었지 않습니까? 그 낙원이 실낙원이 되고 삶이 왜 비정상적으로 됐을까? 또 무엇이, 무엇이 잘못되는지 우리가 이 왜 비정상이 되었는가? 그 문제, 그 근원, 또 무엇을 잘못된지 아는 것은 우리가 세계를 이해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이것을 우리가 어, 이렇게 세상 삶이 비정상적으로 된 이유, 또 인간이 타락하게 된 이유, 어, 어, 우리에게 죄가 들어오고 우리의 삶에 고통이 있게 된 그 원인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제대로 잘 알아야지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 죽, 죽음의 문제, 고통의 문제, 질병의 문제, 어떤 그런 불법의 문제, 어, 이런 여러 가지 우리가 살면서 겪게 되는 크고 작은 여러 가지 일들을 우리가 정확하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에, 그런데 우리가 이것을 근원을, 이 원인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요, 어, 잘못하면은 반기독교적인 세계관이나 어, 또 반기독교적인 종교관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하나의 이런 우리가 윤회 사상을 이야기하면은 내가 윤회 사상에, 불교에서 말하는 그런 윤회 사상에 의할 것 같으면은 그들은 무엇을 윤회, 무엇을 많이 강조합니까? 윤회 사상에서 가장 많이 강조하는 것이니까 바로 소위 말해서 업이라고 하는 것이죠. 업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업보라는 게 뭐예요? 내가 지금 내가 이렇게 어려움을 겪고 고통스럽게 사는 것은 그것은 뭐냐면 전생에 내가 업보를 잘못 쌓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고통의 문제를 뭐 그 고통에 다가 자기가 당하는 그 고통의 원인을 뭐로 생각하면 이 업이라고 하는 것, 업보라고 하는 것을 거기서부터 찾는 것이죠. 자, 이렇게 어, 죄와 고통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 어떤 그 근본 원인을 이해하지 못한 바로 이런 어, 불교적인 어떤 윤회 사상, 업보 사상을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그래서 내가 이 세상을 바로 알기 위해서는 또 내 주변에나 여러 가지 어떤 일들, 우리의 삶에서는 여러 가지 일들을 어떤 사회 현상들을, 사건들, 또 사고들 이런 것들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이런 사고가 나게 된 원인이 무엇인가, 어떤 이런 고통을 당하게 된 원인이 무엇인가, 단순히 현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이 현상 속에 숨겨 이, 현, 이 현상을 만들어내게 된 그 원인. 우리가 지난주 어, 금요일 날 풍산 삶의 그 초대에서 우리 그랬잖아요. 에, 그 나무를 이야기하면서 뭡니까? 나무를 얘기할 때 우리 그 죄악, 왜 세상이 이렇게 어, 악한 세상이 되었는가라고 얘기할 때 그러니까 뿌리와 줄기와 열매를 이야기했습니다. 그죠? 이 뿌리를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뿌리가 바로 근원인 것이죠. 이 근원을 제대로 알아야지 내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우리가 제대로 바라볼 수 있고 그것을 제대로 해석할 수 있고 제대로 해석해야지만이 올바른 반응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어, 이런 우리 삶에서 겪게 되는 이렇게 악과 어, 고통의 문제 원인은 뭐냐? 이것은 구조적인 결함이 아니다. 그럼 뭐냐? 근원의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구조 때문에 내가 내게 이렇게 우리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 악이 판치는 세상이 되고 고통이 오는 것이 아니라 근원의 근원의 문제 때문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이 세상은 자꾸 이것을 뭐냐면 죄와 악의 근원을 구조적인 결함에서 찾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시스템을 바꾸면은 이런 죄가 없어질 것이다. 이런 악이 없어질 거라고 이 세상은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죠. 또 일반적인 사람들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럴 때 뭘 만듭니까? 자꾸 자꾸 법을 만들지 않습니까? 어떤 문제가 생기면은 이 시스템을 고치기 위해서 자꾸 법을 만듭니다. 그런데 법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가? 반드시 또 허점이 있거든요. 또 그거 또 그, 그 허점을 이용해서 또 다른 악을 저지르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르겠, 몰라요. 이 때문에 이것은 어, 죄와 악의 근원은 구조적인 결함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은 구조적인 결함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세상과 인간성이 본래 문제가 있다고 보는 견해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뭐예요? 어, 내가 이런 어려움을 당하는 것은 뭐냐면은 이 세상이 잘못됐기 때문에 이런 어려움을 겪, 겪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원래, 나는 원래 선한 사람이고, 나는 원래 열심히 산 사람이고, 나는 원래 이렇게 참 법 없이도 살 사람인데 세상이 나를 이렇게 만들어놨다라고 생각하죠. 내가 이런 어려움을 겪는 것은 내, 내 잘못이 아니라 세상이 나에게 이런 어려움을 줬다라고 자꾸 탓을 하는 겁니다. 자기를 돌아보지 못하고 환경을 탓하고 주변을 탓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죠. 이게 뭐냐면은 근본의 이 악의 그 문제, 또 어떤 고통의 그 근본적인 원인이 무엇인가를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자기가 고칠, 자기, 자기 자신을 고칠 생각하지 아니하고 자꾸 주변을 탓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면 이런 구조적인 결함이, 결함이 이, 이런 것이 문제가 있다고 생각한 사람은 뭡니까? 인간에겐 책임이 없다고 보는 것입니다. 나에게 책임 있는 것이 아니라 이런 세상에 다 책임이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성경은 악은 구조의 문제가 아니라 방향의 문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환경의 문제가 아니라 바로 자신의 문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럼 구조와 방향이 뭐냐면요. 구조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만든 세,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시는 만드시고 운행하는 방식을 바로 구조라고 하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천지를 창조하셨잖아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천지는 자연이죠. 그 자연이 바로 하나님의 운행하는 방식입니다. 그런데 방향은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창세기 일 장에는 우리 인간에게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이게 바로 방향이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는 세상을 맡아서 운영하는 방식을 하나님께서 그것을 그 책임을 우리에게, 우리에게 주신 것이죠. 근데 그런 세상을 맡아 운영하는 인간의 태도가 방향인 것이죠. 하나님이 구조적으로 잘 만들어 놓은 것을 이걸 우리가 옳은 방향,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이것을 끌어가야 되는데, 끌어가는데 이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끌어가지 않고 잘못된 방향으로 끌어가는 것이죠. 우리 로마서 일 장에 나온 것처럼 하나님께서 순리로 만들었고 순리적인 방식으로 하나님께서 운영하기를 원하셨는데 인간은 하나님께서 맡겨놓으신 이 순리 방식으로 운영해야 할 것을 역리로 사용한 것이죠. 이것이 바로 방향이 바뀐 것이잖아요. 하나님은 이것이 동쪽으로 가기 원하는데 인간이 자기가 자기 생각으로 바꿔버린 거예요. 서쪽으로 가도록 바꿔버린 겁니다. 물줄기를 바꿔보고 방향을 바꿔버린 거예요. 이게 바로 방향입니다. 따라서 뭐냐면은 이 악의 문제는 구조적인 문제가 아니라 방향의 문제다. 여기서 이 방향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인간의 태도의 문제다. 그러니까 인간의 잘못된 태도가 결국은 인간의 잘못된 태도로 인하여 말미암아 우리에게 무엇이 왔느냐? 악이라고 하는 것이 왔고 고통이라고 하는 것이 왔고 죄라고 하는 것이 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뭐냐면은 이 세상의 모든 잘못된 것을 고치려고 할 때 이것이 시스템으로 고치려고 하면 결코 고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결국은 누가 변해야 되냐? 이 시스템 속에서 살아가는 시스템 자체는 중립적이다. 따라서 이 시스템, 이 시스템 속에 살아가는 인간이 바뀌어야지만이 이 구조가 올바른 방향으로 나가, 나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 가지 또 예를 들자면 이런 또 이렇게 예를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칼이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가 칼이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 부엌칼을 예를 들어볼까요? 이 부엌칼은 중립적이잖아요. 그렇지만은 이 부엌칼을 누가 잡고 있는 사냐? 범죄자가 잡고 있느냐? 아니면은 예를 들어 요리사가 잡고 있냐에 따라서 완전히 그 방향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범죄자가 부엌칼을 잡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죄를 범합니다. 그러나 요리사가 부엌칼을 잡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 인간의 입맛을 살려주고 이 마음을, 몸과 마음을 즐겁게 하는 아주 좋은 음식, 영양가 음식을 만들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구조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 뭘 주신 거예요? 마치 칼을 주신 것과 같은 거예요. 그럼 방향은 뭐냐냐? 이 칼을 잡고 있는 인간이 누구냐라고 하는 것이죠. 이 칼을 잡고 있는 인간이 죄인이냐, 아니면은 요리사냐, 악인이냐, 요리사냐에 따라서 그 칼에 다른 결과를 가져오는 것이, 그것이 바로 방향의 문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말하기를 악은 구조적인 문제가 아니라 방향의 문제다라고 하는 것. 그러니까 세상이 죄악에 빠진 것은, 세상에 죄가 들어오고 우리에게 죽음이 들어오고 또 여러 가지 고통의 문제가 생긴 것은, 이것은 뭐냐면 구조의 문제가 아니라 방향의 문제다. 하나님이 운영하시는 방식의 문제가 아니라 그 하나님 운행하는 방식 속에서 살아가는 인간의 태도의 문제다. 이것이 바로 타락이다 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고, 기독교적 세계관에서의 타락은 바로 이것을 정의, 이것이, 이것을 정의로 정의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인간이 어떻게 타락했냐? 인간이 창조주와의 언약을 깨트림으로 말미암아 방향이 틀어지기 시작하면서 악이 시작된 것이죠. 그럼 하나님께서 그 인간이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과 맺은 언약은 뭐예요? 우리가 그걸 잘 아는 대로 창세기에 나오는 바로 에덴 동산에 있는 선악과의 이야기죠. 하나님께서 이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하는데 인간이 그 선악과를 따먹지 않았습니까? 그러므로 말미암아 뭐가 들어온 거예요? 죄가 들어온 거예요. 하나 인간이 하나님과 언약을 깨뜨려 말미암아 죄가 들어오므로 죄가 들어왔습니다. 죄가 들어왔다는 것은 뭐냐면 악이 들어오게 된 것이고, 그때부터 고통이 들어오게 된 것이고, 그때부터 죽음이 들어오게 된 것이죠. 따라서 타락은 뭐냐? 타락은 인간의 종교적 반역 때문에 나타난 결과다. 이 인간의 종교적 반역 때문에 나타난 그 현상들이 바로 죄고, 죄악이고 고통, 어, 고통인 것이죠. 자, 우리가 세상을 바랄 때 그렇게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문제들을 우리가 이, 이것을 어떻게 해석해야 될 것인가 라고 했을 때 우리가 그것을 구조적인 문제에서 이것을 찾으려고 하면 안 됩니다. 구조적인 문제에서는 결코 찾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럼 어디서 찾아야 되느냐? 바로 우리 인간에서 찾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간에서 그 해결책을 찾아야 되는 것이죠. 하나, 하나님께서 우리, 우리 인간에게 우리 인간을 이런 그 죄악된 우리 인간을 변화시켜서 누구를 보내주신 것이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것이죠. 그래서 예수, 이 복음으로 이 세상이 변화되려면요, 이 세상이 행복한 세상, 편한 세상, 잘 사는 세상, 아주 좋은 세상이 되기 위해서는 어떤 많은 시스템들을 만들어낸, 만들어내고 과학을 발전시킨다고 해서 이 세상이 좋은 세상, 행복한 세상이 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이 이 세상을 좋게 만들고 행복하게 만들고 편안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왜? 복음이 그 사람을 변화시키잖아요. 복음을 통해서 그 사람이 변화가 되면은 이 세상이 좋은 세상이 되고 행복한 세상이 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런 인간의 타락의, 타락의 악의 원인이라고 하는 관점은 다른 데였습니다. 성경에만 있는 특별한 진리입니다. 여러분, 아까도 말했잖아요. 이 불교는 뭡니까? 악의 원인을, 악의 원인, 고통의 원인을 무엇에 찾습니까? 업보에서 찾습니다. 업이라고 하는 것을 찾는 것이죠. 그러나 성경은 그렇지 않습니다. 인간이 타락하게 된 원인, 또 악의 원인, 고통의 원인, 죽음의 원인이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바로 이 타락에서 왔다라고 하는 것이 성경에만 있는 특별한 진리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은 선과 악의 이원론이 아니었어요. 원래 인간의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악이 후천적으로 들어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에덴 동산에서는 에덴 동산에서의 그 아담과 하와는 그들은 선인이었습니다. 그들은 그곳에는 선만 존재했어요. 그리고 그곳에 살아가는 에덴과 아담과 하와는 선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불순종하라 말미암아 뭐가 들어온 거예요? 악이라고 하는 것이 들어온 것이죠. 그래서 원래 선이 있고 그 다음에 악이 후천적으로 들어오게 된 것이죠. 자, 이 세상의 구조는 그래서 아까 말했지만 이 세상의 구조는 중립적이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에덴 동산은 중립적인 곳이었, 중립적인 세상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자연은 여전히 중립적인 공간입니다. 그런데 인간의 태도가 이 방향을 다른 방향으로, 나쁜 방향으로 틀어놓, 틀어놓게 한다는 것이죠. 따라서 뭡니까? 우리는 구조나 환경을 탓할 것이 아니라 태도의 변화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문제들, 어, 악의 문제, 고통의 문제, 이런 모든 문제들은 이 문제 해결책을 우리는 어디서 찾냐면요, 우리는 태도에서 찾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뭐 세상 사람들은 무슨 시스템에서 찾고 뭐 새로운 법을 제정해가지고 뭐 또는 뭐 어떤 그런 뭐 어, 과학기술을 발달해가 발전시켜가지고 이런 그 구조적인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려고 하지만 그렇다고 해결되는 것이 아니다. 어떤 그런 걸 한다 하더라도 거기에 또 다른 문제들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결국은 아까 말했지만은 인간의 타락의 원인을 우리가 구조나 환경을 탓할 것이 아니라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태도의 변화가 있어야지만이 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기독교 어, 세계관에 입각한 그 타락의 관점인 것입니다. 자, 일반적으로 아까 말했지만 이 타락과 죄악을 오해하는 여러 가지 원인인데 그 중에 가장 흔한 원인이 뭐냐면은 인류 또는 사회적 규범에 어긋나는 행동을 타락의 지표로 삼다는 거죠. 그러니까 저 사람이 타락했다. 어, 저 사람은 타락했어. 저 사람, 저 인간은 불량 인간이야. 저 인간은 잘못된 인간이야 라고 하는 것을 그 기준을 뭐로 삼냐면은 인류, 어, 또 어떤 사람들이 어떤 모든 인간들이 가져야 될 보편적인 어떤 윤리 또는 사회적 규범, 그래서 그, 그 기준으로 삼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뭐 술이라든지 또는 어떤 뭐 어떤 유흥이라든지 뭐 도박이라든지 성적 방탕 이런 모든 것들을 기준을 삼아서 타락했다 또는 타락하지 않았다, 뭐 착하다, 뭐 나쁘다, 뭐 선한 사람이다, 악한 사람이다, 이렇게 어 판명 그런 기준을 삼, 삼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이것은 이런 특정한 행동이나 자세는 타락의 증상일 뿐이지 근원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성경은 타락이 삶의 근본과 관련되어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인간의 타락은 어디서 또 시작되냐면은 타락은 자율적 판단으로 법의 제정자가 되려고 하는 데 있다라고 하는 것이. 이 말은 뭐냐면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우리 인간 창조하시고 우리 인간에게 주신 것이 뭡니까? 자유의지라고 하는 것을 주신 것이죠. 자유의지. 그러니까 인간 스스로가 생각하고 판단하고 행동할 수 있는 그런 자유의지를 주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유의지인데, 자유, 자유의지를 주었는데 이것을, 이 자유의지를 인간이 뭐냐면 자율적 판단으로 바꿔버린 거예요. 하나님 주신 자유의지를 자율적 판단으로 바꿔버린 것입니다. 그 말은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법을 제정하여 주시고 그 법의 테두리 안에서 우리 인간의 자유의지를 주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창세기로, 창세기로 돌아가서 얘기한다면은 하나님께서 법을 제정해 주셨어요. 그게 뭡니까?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 에덴 동산에 모든 과일을 다 먹을 수 있다. 그러나 선악과는 먹으면 안 된다 라고 하는 것이죠. 이런 법을 주시고 그 법의 테두리 안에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는데 인간이 뭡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자유를 가지고 그들이 자율적으로, 자율이라는 건 스스로 법을 만든 것입니다. 스스로 법을 만들어서 그걸 따먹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법의 제정자가 아닙니다. 법의 제정자는 하나님인데 인간이 법의 제정자가 되려고 한 것이죠. 그것이 결국은 타락을 가져온 것이죠. 이런 타락, 그래서 이런 타락의 핵심은 하나님의 통치권을 의지적으로 거부하고 인간의 주권을 내세우는 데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법의 제정자인데 우리가 하나님께서 법, 하나님 정해놓은 법을 무시하고 내 스스로가, 인간 스스로가 법의 제정자가 되려고 하고 결국 자신의 주권을 내세우려고 한 데서 하나님의 관계가 파괴된 것이죠. 그래서 제가 삼 번에 했잖아요. 인간의 자율이 생명의 근원이 되신 하나님과의 관계를 파괴했다. 하나님 주신 자유를 인간의 자율로 바꾸어버리, 바꿔버려 말미암아 이 세상에 타락, 인간이 타락하게 된 것이고 죄가 들어오고 고통이 들어오게 된 것이죠. 우리가 인간의 자유를 다른 말로 표현한다면은 우리가 자기중심이라고 표현할 수 있죠. 자기중심. 하나님이 중심이어야 됐는데 그 하나님이 있어야 될 그 중심의 자리에 자기가 앉아 있는 것이죠. 자기가 그 주권 행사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다른 말로 하면 그 인간의 자율이라고 말할 수 있 이런 것들로 말미암아 어, 인간은 타락하게 됐다라고 하는 것이고, 죄가 우리 인간, 죄의 근본의 원인, 근원적인 원인이 되었고 또 어떤 고통의 근원적인 원인이 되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성경에서 말하는 그 원인과 또 일반 사회에서 말하는 원인과 아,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그럼 이 타락이 누구의 잘못인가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흔히 하는 흔히 뭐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들 항상 궁금했던 게 있잖아. 왜 하나님은 선악과를 만들으셨을까라고 하는 것이고, 왜 인간이 선악과를 따먹으려 할 때 하나님께서 그걸 아셨음에도 아셨을 텐데 왜 그것을 막지 않았는가라고 하는 것이죠. 사실 여러분, 이런 질문, 이런 생각을 갖는 것은 에덴 동산 이런, 이런 것이 결국은 이 선악과는 에덴 동산의 구조적 결함 때문에 일어난 일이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생각을 가, 갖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선악과는 에덴 동산의 구조적인 결함이 아닙니다. 이것은 선악과는 인간을 인간답게 만드는 필수적인, 필수적인 요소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인간이 인간답게 되려면 뭐예요? 자유의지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야 됩니다. 그래서 선악과는 인간이 하나님과 맺은 두 언약, 즉 창조의 언약과 종교적 언약을 실효성 있게 만드는 표지의, 표지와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선악과인 것이죠. 이, 이 선악과를 통해서 최소한 이 선악과를 통해서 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인간이 하나님과 하나님과 맺은 약속을 자, 자기가 그 자유의지를 가지고 신실하게 지키는가 지키지 않는가를 그런 그 판단하는 기준이 바로 선악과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이런 것을 결국은 선악과를 따먹지 않음으로 통해서 어떻게 해서 더 성숙해지는 것이죠. 더 성숙하, 성숙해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기 말하는 그 하나님과 맺은 두 언약은 뭐냐? 창조적인 문화명령이에요. 문화명령. 아까 우리 맞잖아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라고 하는 거죠. 다스리라라고 하는 것이죠. 이런 어떤 문화명령. 창조. 또 하나 종교적 언약은 뭐냐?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인정. 이것은 바로 아까 말했지만은 그 에덴 동산에서의 하나님의 주권 인정하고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 말씀에 자유의지를 가지고 순종하는 것. 이것이 바로 종교적 언약인데 이 인간이 아담과 하와는 이 하나님과 맺은 이 종교적 언약을 깨버린 것이죠. 그래서 이 선악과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온전한 자유와 그것을 행사할 수 있는 능력을 성숙하게 하는 수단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그러면 되죠. 성숙한 자유는 뭐냐? 책임감, 어, 책임성 있는 자유가 바로 성숙한 자유라고 하는 것이죠. 어, 자기가 자유를 행하고 그 자유에 대해서 책임질 줄 아는 그러한 것이 바로 성숙한 자유인 거죠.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우리 인간에게 이런 성숙한 자유를 주시기 원하셨고, 이런 성숙한 자유를 하게 만드는 그 방법이 뭐냐? 바로 선악과였는데, 그 아담과 하와는 이 하나님께 주신 이 자유를, 온전한 자유로 그것을 사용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결국 그들은 타락하게 됐고, 하나님 앞에 죄를 불순종하고 타락하게 되었고, 타락하로 말미암아 죄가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이 땅에 악이 들어오고 고통이 들어오고 죽음이 들어오게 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여기까지 보면, 자, 정리하면 이거예요. 오늘 공부 빨리 끝났죠? 자, 정리하면은 이, 이겁니다. 자, 기독교 세계관에서, 자, 기독교 세계관에 세 가지 렌즈가 있잖아요. 창조, 타락, 구속이라고 했습니다. 자, 이 창조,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이게 창조죠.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은 굉장히 에, 아름다운 것이었고 또 중립적인 것이었다. 그렇지만은 타락, 이 인간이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함으로 말미암아 타락함으로 말미암아 죄가 들어와서 이 하나님이 창조해내신 이 아름다운 것, 이 중립적인 것을, 이것을 선한 방향으로 사용하지 못하고 악한 방향으로 사용하게 됐다. 따라서 이 악한 방향으로 사용하로 말미암아 우리가 지금 살면서 겪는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들, 고통들, 참 이런 모든 것들의 그 원인이 뭐냐? 그것은 어떤 구조적인 문제에서 온 것이 아니라 결국은 그 인간의 문제다. 인간의 문제, 하나님이 창조하신 인간, 그 인간의 죄성, 인간이 타락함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이 바로 이런 에, 어, 쉽게 말해 이런 어떤 그 악한 세상, 고통스러운 세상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 이제 우리는 에, 그동안 두 가지 말씀, 기독교 세계관의 창조와 타락에 대해서 저희들이 함께 나눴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또 타락을 조금 나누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다시 구속을 하시는가? 그럼 구속이라는 것, 구속의 렌즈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저희들이 또 다음 시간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